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지구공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지구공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양심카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현대 에쿠스 이천십이 년식 신형 모델인데요. 특히나 이천십이 년식부터는 에쿠스가 엔진과 미션에서 큰 폭의 업그레이드가 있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좋은 차량, 정말 좋은 가격, 다른 중고차 사이트라든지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이 가격에 에쿠스를 찾아보시기 힘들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 현대 에쿠스 기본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에쿠스 이 세대 신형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등급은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등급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킬로수가 이십만 킬로미터가 좀 넘었지만 상태는 정말 좋거든요. 수리 부위는 단순 교환으로 외판 두 곳, 리어 패널 한 곳이 있고요. 신차가는 약 칠천만 원을 자랑했었던 차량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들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도 많이 쓰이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전자식 파킹 시스템, 여러가지 다양한 옵션들로 무장한 에쿠스 외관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에쿠스죠. 우리나라 최고의 차량, 아마 공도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우선은 저희가 이 차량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따로 유리막 코팅이라든지 휠 복원 같은 게 되어 있지 않음에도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광택이 엄청나게 잘 살아 있고요. 신차가 칠천만 원 정도를 자랑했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니만큼이나 만족도가 높으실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무엇보다 일단 여기 엠블렘 날개 형상 보이시죠? 이 날개 형상이 나중에 제네시스의 날개 형상으로 진화를 하게 되는 날개 형상이고, 네, 엘이디 라이트 같은 경우도 이게 이천십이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올드하다거나 오래된 차 같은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저희가 싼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광택 같은 경우 보시면 정말 반짝반짝하죠. 솔직히 이천십이 년식이라는 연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고요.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죠. 네, 휠 쪽도 보시면 따로 저희가 휠 복원을 하지 않았음에도 굉장히 깨끗하고 전 차주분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셨다는 게 느껴지고요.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연식이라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지만 그래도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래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됐다. 이 정도면은 지금 유리막 코팅을 하지 않았음에도 광택이 굉장히 깨끗하죠. 네, 뒤쪽도 보시면은 네, 라이트가 굉장히 깨끗하고 뒤쪽 엘이디 라이트, 방향 지시등이 엘이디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형 세단의 경우는 굉장히 큰 트렁크 공간을 또 여러분들이 또 기대를 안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트렁크 보여드릴 거예요. 트렁크 공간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은 엄청나게 넓어요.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 공간이고 안쪽까지 이렇게 골프백을 세 개 이상 넣으셔서 골프 여행 가시기도 좋고 그 밖에 캠핑 장비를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넓은 그런 공간입니다. 많은 짐을 싣고 장거리 여행, 특히나 요즘 가을 단풍 시즌이기 때문에 단풍 여행 가시기에도 좋은 굉장히 넓은 공간의 트렁크 확인하셨고요. 아쉽지만 전동 트렁크가 없어서 그게 약간 아쉽습니다만, 이쪽도 반대편도 보시면은 휠이라든지 전반적으로 네. 상품화가 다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이라든지 휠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보시면 다 비칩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런 티 같은 거는 스톤 칩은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쩔 수 없고요. 현재까지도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좋은 차량, 아직도 웅장한 모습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러면 한번 내부를 탑승해 볼게요. 네, 탑승하시기 전에 보시면 이렇게 전차주분이 관리하신 흔적이 있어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렇게 관리의 흔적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대형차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 네, 이쪽에 보시면 도어 트림에 전동 시트가 있다는 거 보이시죠? 독일의 벤츠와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가 도어 트림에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꼭 주목하셔야 될 게 이 버튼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요추 지지대가 있다는 표시입니다. 사실 이 에쿠스 같은 경우는 장시간 운전을 함에 있어서 허리가 아픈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요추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장시간 운전을 해도 허리가 보호가 된다는 거 어느 정도 완벽하게 보호가 되긴 힘들 수도 있지만 장시간 운전해도 허리 보호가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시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탄탄하고 부드러워요. 어느 정도 사용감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굉장히 탄탄한 시트, 그리고 이쪽에 에쿠스 스티치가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차의 느낌이 나오고요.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네, 에쿠스 탑승했는데요. 우선은 실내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다양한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그죠? 여러가지 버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내부에. 그리고 기어봉도 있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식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시동 걸어 볼게요. 네, 시동 걸었습니다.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럭셔리. 일단 핸들 보시면 이렇게 우드 느낌으로 마감이 돼서 고급지고요. 여러가지 버튼들로 우리가 다양한 옵션을 활용할 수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전자식 파킹 시스템, 그리고 오토 홀드. 지금도 마-, 요즘에 그 경사면 같은 데 쓰실 때 굉장히 좋죠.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이쪽에 주차 보조 할 수 있는 장치들, 그리고 차체 자세 보호를 해주는 그런 옵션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 내부의 버튼들이라든지 조그 다이얼의 상태인데 굉장히 까짐이 없고 깨끗한 상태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면, 그쵸? 그리고 이쪽에 있는 터치가 되는 티에프티 엘시디 삼 점 오 인치짜리 터치 누르면 이렇게 네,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이렇게 조정이 되죠. 온도 조절, 에어컨도 조절이 되고요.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씨디 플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씨디로 좋은 음질의 음악 들으실 수 있고, 키가 아쉽지만 키가 한 개입니다. 이게 어쨌든 저희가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주행거리는 총 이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했습니다. 주행거리는 총 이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여기 공기압 낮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저희가 다 차량 타이어 공기는 다 채워서 정, 정상적으로 출고를 시켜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이 차량의 장점은 정숙성입니다. 주행거리나 연식이 느껴지지 않죠. 제가 한번 조용히 얘기해요. 진동 느껴지세요? 진동 전혀 느껴지지 않죠. 제가 한번 카드 지갑 같은 거 올려볼게요. 보세요.
보십니까? 아무 진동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 대부분 이제 뭐 에스케이나 케이비에서 운영하는 대형 중고차 판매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뭐 연식이나 주행거리 민감하게 보시겠지만 무엇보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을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소음이라든지 진동이 유입되는 차량이 아니다. 아무 진동도 없습니다. 전혀 진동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소음도 유입이 안 되잖아요. 그죠? 굉장히 조용하다 느껴지죠? 자, 그리고 위쪽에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고 요즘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옵션이고요. 다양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연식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 조수석 좌석 쪽 보시면 네, 굉장히 여기도 좌석이 시트가 아직까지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탄탄하고 네, 편하게 앉으실 수 있는 시트, 이쪽에도 에쿠스 스티치가 있어서 고급스럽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고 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옵션이잖아요. 조수석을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reclining 할 수 있는 이런 전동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뒷좌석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뒷좌석을 탑승해 보겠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네, 전차주분이 관리를 해놓은 흔적. 네, 에쿠스 뒷좌석 보시면은 네, 보기만 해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광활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어 트림에 전동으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시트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아직까지 편안하게 앉아서 이동할 수 있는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거 탑승해 보겠습니다. 일단 앉자마자 드는 느낌은 편하다, 편하다는 느낌이죠. 그냥 편하다라는 느낌이 절로 드는데 제가 키가 백팔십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주먹이 몇 개가 들어가는지 굉장히 넓은 legroom이 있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천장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활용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앞쪽에 공조장치가 있는데요. 뒷좌석에서 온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armrest 보시면 armrest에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을 조절할 수 있는데, 우선 미디어 패널, 그리고 조그 다이얼로 볼륨이라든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열선 있고요. 무엇보다 여기 보시면은 네, 공조장치 조절도 되고, 이게 앞좌석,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앉아있는 앞쪽 좌석이 조수석이 되겠죠? 조수석 쪽을 뒷좌석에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보시면 제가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왔다 갔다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 차량이 얼마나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전혀 연식이 느껴지지 않는 풍부한 옵션. 그리고 암레스트 쪽에 공간도 있는데 다양한 뭐 물티슈라든지 수납이 가능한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어떠셨습니까? 이번 에쿠스 무엇보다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있었고요. 이천십이 년식에 굉장히 좋은 엔진과 미션이 들어가 있었죠. 실내 내부로 유입되는 소음이라든지 진동 같은 게 전혀 없는 굉장히 정숙함이 무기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셨다시피 뒷좌석도 굉장히 넓고 트렁크도 정말 넓습니다. 네, 이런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에쿠스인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컨디션의 차량이 과연 가격이 얼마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 에쿠스 우리나라 최고의 프리미엄 세단이었던 만큼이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었죠. 신차가 약 칠천만 원이나 했었던 차량인데 저희가 오늘 양심카에서 오백구십만 원, 오백구십만 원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고요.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니까요. 직접 전시장에 찾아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탁송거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